코스는 1시간, 그 다음 분화구까지 돌고 오면은 2시간 반. 요거 합쳐진 거예요. 그 다음에 전체 코스는 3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 좀 걸은 게 틀려갖고서 빨리 걷는 사람들은 좀 시간 단축되고 천천히 가는 사람은 조금 늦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거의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 나무 데크죠. 그래서 1코스가 계단이 한 800개, 2코스가 계단이 한 1400개, 이 총선 3500개인데 나머지는 다 이 3코스의 계단입니다. 좀 힘듭니다, 3코스가. 그래서 저희 해설사는 요렇게 1코스 가서 이렇게 나오면 1시간. 여기서 이게 다 나간 뒤에 이쪽으로 2코스 진행을 해서 2코스 싹 돌고 나오면 2시간 반입니다. 그럼 해설사는 2코스까지만 갑니다. 3코스는요, 선생님들이 좀 많이 걷고 아직도
해설사님의 설명을 듣고 정상을 향하여 고고싱!
세계 자연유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안에는 자연이 있어야겠죠. 이거 다 인공이에요. 그러면은 좀 말이 안 맞죠? 그래서 자연 생태를 복원 작업하고 있는데 원래 자연적으로. 근데 이제 이 통나무가 여러분이 잘 아는 다른 개체가 들어와서 전에 이걸 실험을 시작했어요.
나무 사이로 계단이 오르막이 있어요. 에서 보이는 오름과 전경이 아름다워요.
저기 바닷가 아닌가 할 거예요. 바다예요. 예, 저 마을 집 보이죠? 집 바로 옆에가 파란 부분이 다 바다예요.
지질, 생태, 삶의 발자취 검은 오름, 깊게 패인 화구 안에 솟은 작은 봉우리와 용암이 흘러가며 만든 말굽형 분화구 겉모습, 그 자체로 왕성한 화산 활동을 증명하는 검은 오름은 동굴을 생성하는 모체이다.